많은 분들이 당뇨병이라는 진단만 무서워하세요. 그런데 정작 그보다 조심해야 되는 건 당뇨병 전 단계입니다. 공복 혈당이 100에서 125 정도, 식후 혈당이 140에서 199 사이에 해당되는 거예요. 더 정확히 얘기하면 당화혈색소라는 수치가 있는데요. 이게 5.7에서 6.4 정도예요. 이 시기를 놓치면 3에서 5년 안에 2형 당뇨로 바로 진단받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 문제는 이 시기엔 거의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. 피곤하다, 다리가 저리다, 눈이 침침하다는 증상으로 오시는데 이미 당뇨가 많이 진행된 경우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보다 더 무서운 건 합병증이 시작된 분들이죠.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조금 높게 나왔다는 말을 듣고도 아무런 조치 없이 몇 년을 지내시다가 갑자기 실명 위험이나 신장 기능 저하 같은 문제로 병원에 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